도와줘요, You're my sky. 아, 이거 원래 가사 sky 아니고 스타였어요. 스타.
맞아, 맞아.
근데 스타였다가 그 우리 노래 중에 별이 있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sky로 바꾼 거예요. TMI.
처음에 이제 녹음 딱 할 때 이제 sky로 해야 돼 이렇게 했는데 계속 입이 안 붙는 거예요. 왜냐면 스타로 연습했으니까. 계속해서 녹음하면서 틀렸어요. 다시 또 했어요. <laughs> 이러고 계속 sky로 나야 될까지 했죠. TMI.
저도 있어요. 이건 좀, 이거는 too much는 아니고 적당한 TMI인데 원래 휘리휘리 지금 뭐지? 놀라지 말길 그건가? 지금 뭐예요?
나라두두두리 꿈같은 꽃잎 날리면 여기가 엄청 많았어요, 멜로디가. 놀라지 말길
아니야.
깜짝 놀라지 마 지금 네 앞에
펼쳐지는 별들 이것도 있었고 또 놀라지 말길 우리 그 곳 이것도 있었어.
날리면
1절 놀라지 말, 너 안 들었구나, 은하야.
꿈같은 꽃잎이 날리면
그 앞에
놀라지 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드드
깜짝 놀라지 마
놀라지 말길 우리 앞에 펼쳐진 그곳.
처음이 이걸걸요?
이 날리면 그게 지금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지금.
근데 이거 우리만 재밌는 얘기고 지금 표정 보여요, 팬분들? 다른 얘기해요. <laughs> 약간 토론의 시간이었어.